안녕하세요. 은티TV의 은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산리오 캐릭터즈 캔디 자판기 엄마가 선물로 사주셨는데요. 요거를 뜯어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거 어떻게 뜯지? 여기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뜯긴다, 뜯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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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빨리 사, 사, 사.
봐봐요, 빠졌어요. 쿠로미가 빠지는 건 줄은 몰랐습니다. 여러분 신기하죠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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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로미가 안 빠진다. 치마 입은 쿠로미. 뜯겼어요. 드디어 뜯었어요. 어때요? 귀엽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끼우고요. 예쁘죠? 이렇게 돌리면 되나봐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쿠로미는 왜 자꾸 빠지는 건데? 요거를 뺄게요. 짠! 고들사탕이에요. 맛있겠죠? 한번 열어볼게요. 저 손 닦았습니다. 얘 뭐야?
바로 구워.
짜자잔. 귀엽죠? 제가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려, 돌려! 어? 어?
이거는 챙겨.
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이, 쿠로미는 계속 왜 떨어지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란 거 팔아.
냥냥냥냥.
기억나? 그 오늘 고기야? 온 게?
맛있는데?
다 들고 갔다.
요건 약간 수박 캔디 맛? 아우, 달아. 아우, 달아.
어우, 달아. 어우, 달아.
당뇨는 30. 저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뾰로로롱.